오늘부터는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사사기는 쇼페팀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재판하는 자, 다스리는 자라는 뜻입니다. 자, 1절입니다. 사사기 1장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라고 말씀합니다. 자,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의 시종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웠는데 여호수아는 지금 후계자가 없이 죽었습니다. 왜 그랬느냐 하면 그 전까지는 전체가 같이 움직였는데 이제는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고 다 흩어졌습니다. 이제부터는 지파별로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지파별로 지도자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어떤 특별한 지도자가 아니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워야 됩니까? 왜 이렇게 기도했겠습니까?
아직 정복이 덜
예, 아직 분배는 다 끝났지만 정복하지 못한 땅이 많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서로 안 가려고 그래요. 왜냐? 무서우니까, 두려우니까. 그럼 왜 무섭고 왜 두렵습니까?
믿음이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믿지 못해요. 눈에 보이는 현실만 봅니다. 가나안의 현실을 보니까 올라갔다가는 야, 위험할 것 같아요. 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안 올라가려고 그래요. 싸우러 안 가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할 수 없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됩니까? 2절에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그래도 제일 숫자가 많고 믿음이 괜찮은 지파가 어느 지파입니까? 유다 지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역사하고 쓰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가장 먼저 순종한 유다 지파가 오늘날까지 남아있습니까? 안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순서에 따라 오래갑니다.
여기서 이 유다 지파에서 다윗 왕이 나오고 또 누가 나옵니까? 영원하신 만왕의 왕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믿음의 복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것입니다. 그 가나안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그 말씀을 믿을 때에, 순종할 때에, 믿고 순종할 때에 가나안은 정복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정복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3절에요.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자, 유다가 올라갈 때 누구와 함께 올라갑니까? 시므온과 함께 올라갑니다. 왜 시므온과 함께 올라가느냐 하면 시므온 지파는 가장 약한 지파입니다. 시므온을 의지해서입니까? 시므온이 유다 지파 안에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입니까? 유다 지파 안에 분배받았기 때문에 시므온과 연합해서 같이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내가 시므온 너희들이 살 땅에 싸우러 갈 때에 유다 지파가 어떻게 해준다는 것입니까? 함께 해주겠다. 자, 힘이 누가 제일 셉니까? 지금 12지파 중에 유다 지파가 가장 약한 지파와 함께 한다 이 말입니다. 함께 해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들이 이런 자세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12지파 중에서 어떤 지파와 연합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래도 강한 지파를 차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들과 연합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기게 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가장 약한 시므온과 함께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10,000명을 죽이고. 유다가 올라가매, 믿음으로 순종하매 누가요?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5절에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베섹에서 승리하고 6절에요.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7절입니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이 아도니 베섹이란 왕이 옛적에 70명의 왕들을 잡아다가는 엄지손가락과 발가락을 잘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상 안에서 먹을 것을 막 주워 먹게 했더니 이제 그대로 누가 당한다는 것입니까? 자기가 당한다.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라고 고백을 하며 죽는 것입니다. 8절입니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9절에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 족속이 가장 앞장서서 가나안 정복을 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믿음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순종하는 유다 지파의 승리였다. 이런 믿음을 오늘 우리가 본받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10절에요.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11절에요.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드빌을 쳤더니. 12절에요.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기럇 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 다른 말로 하면 어떤 사람에게 자기 딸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용감하게 싸우는 사람 누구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옷니엘이 믿음이 있더라. 이 옷니엘이 최초의 사사가 됩니다.
14절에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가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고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15절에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이 딸이 악사가 출가할 때에 아버지에게 요청하기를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남방은, 이스라엘의 남방은 광야입니다. 건조한 땅입니다. 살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느냐? 샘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자, 자기 딸을 어떤 곳으로요? 사위를 광야로 보내고 있습니다. 힘든 곳으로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에요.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이 겐 사람들은 모세의 장인의 후손들입니다. 그들이 유다의 황무지에 이르러서 함께 거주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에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믿음으로 싸워 나갈 때에 그들은 승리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절에요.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점령하였고, 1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자, 유다가 산지 주민을 쫓아낼 수 있었던 그 능력은 누가 함께 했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골짜기의 주민들은 누구를 바라보고 이스라엘이 유다가 나갔습니까? 철병거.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철기 문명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족속들은 철기를 철병거를 사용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야, 저 사람들은 철병거로 무장하고 있어. 자, 그들의 관심이 하나님에게서 누구에게 지금 옮겨갔습니까? 세상 사람에게, 철병거를 가진 사람들에게. 믿음이 식어지니까 산지에서는 승리했는데 믿음이 없으니까 골짜기에서는 패배하더라. 쫓아내지 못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사기의 현실입니다. 갈렙이 그 산지 헤브론을 믿음으로 가서 정복했지만은 갈렙이 아닌 그 유다 족속들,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어서 철병거를 보고 두려워서 순종하지 못해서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믿을 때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성도들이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 뭐냐? 하나님의 언약을 믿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안 보이고 세상의 것들만 보일 때, 세상에 능력 있는 사람들만 보일 때 우리는 약해집니다. 세상을 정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절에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21절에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제 문제는 쫓아내지 못한 족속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다는 것입니다. 22절에 요셉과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유다 가문도 많이 승리했고 그 다음에 요셉 가문도 승리했더라. 나중에 이 두 지파가 이스라엘의 강력한 세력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남쪽은 유다, 북쪽은 에브라임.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지파들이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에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누스라. 베델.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곳, 야곱이 돌베개하고 누워서 꿈을 꾸다가 하늘의 사닥다리를 보았던 곳, 그곳을 요셉 자손이 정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4절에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25절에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26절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그런데 다른 이제 지파들은 가나안 족속들을 잘 쫓아내지를 못하였다라고 하는 내용이 그 다음에 내용들입니다. 27절에요. 므낫세 지파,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결심하고 버티고 있더라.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 그랬는데 쫓아내지 못해요. 버티고 있습니다. 뭐가 없어서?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순종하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세상을 못 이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적당히 죄와 타협하고 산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언약으로, 말씀으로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어둠의 세력, 악한 영들을 물리치고 많은 생명들을 구원으로 인도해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28절에요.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노역을 시키라고 그랬습니까? 그들을 종으로 삼으라고 그랬습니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죄와 적당히 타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이스라엘에 뭐가 됩니까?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어서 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하심 속에서 멸망당하게 하는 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끊어내야 됩니다. 조금 남겨둬도 괜찮겠지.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러다 그 작은 죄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이 타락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9절에요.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이렇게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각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과 적당히 같이 사는 그것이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세상의 눈에 보이는 철병거를 바라보고 두려워 떠는 믿음 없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 정말로 우리와 동행하는 역사로 나타나는 그 믿음, 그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믿음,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고 세상 가운데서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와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